중국은 부인하고 있지만 중국 최신 기술들의 대부분은 타국의 기술을 카피하는 것에 대하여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중국 무기는 미국과 러시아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전투기 사업은 러시아가 없으면 거의 포기를 해야 할 정도로 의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예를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전투기는 J-8 핀백, J-11 선양 전투기, J-31 선양 전투기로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J-8 핀백을 살펴보자면 핀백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중국이 개발한 대형 초음속 쌍발 전투기입니다. 공산화된 중국과 구소련의 우호적인 관계는 한국전쟁 이후 악화되어 천구백오십구 년 중소 국경 분쟁으로 소련 기술자가 철수했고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는 전쟁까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중국은 소련 공군과 전면적인 대결에 대비해 도중에 중단된 맥일구의 면허 생산을 독자적으로 진행하고 맥이일의 복사 생산을 급속하게 추진하는 동시에 여기에서 습득한 기술을 응용하여 대형 전투기인 에프팔의 개발을 추진하게 됩니다.
당시 중국이 입수한 강력한 전투기용 엔진은 맥이일의 엔진인 알디 십일의 복사판인 위펜 칠뿐이므로 맥이일을 능가할 신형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맥이일을 확대한 쌍발 전투기만이 유일한 선택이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처럼 전투기용 엔진을 개발할 능력 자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은 그리 좋다고는 볼 수 없었는데 대형 전투기의 구형 엔진을 달아 표적만 커진 대형 전투기가 돼버리고 맙니다.
한편 개발이 시작될 때 문화혁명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고 자본도 부족하며 기술도 부족한 바람에 프로토타입기의 개발 개시도 오 년이 지연되어 천구백육십구 년에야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초도비행을 비롯한 세부적인 비행시험도 그리 순조롭지는 않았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미국의 항공기 기술자들이 선양 공장 견학 과정에서 제이 팔이 대량 생산 중인 사실을 목격했고 사진도 공개되었습니다.
한편 제이 팔의 성능 개선은 계속되어 천구백팔십사 년에 제이 팔의 개량형인 제이 팔 투가 완성되었고 천구백팔십구 년 파리 에어쇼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제이 팔 투는 제이 팔의 후속형이라고 생각지도 못할 만큼 괜찮은 성능을 발휘했는데 러시아가 알아본 결과 이집트의 맥 이십삼을 중국이 구매하여 이를 분석 및 카피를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모 군사박물관에 이집트 국기만 지운 이집트 공군 도장의 맥 이십삼 일기가 전시 중입니다. 이를 본 러시아 기술자들은 불같이 화를 내기도 하였습니다.
역시 러시아가 없으면 안 되는 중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전하는 서구 전투기들의 위협을 느낀 중국은 역시나 러시아에게 손을 벌리는데 중국은 러시아의 스이칠과 맥이구에 주목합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중국은 소련과 전투기 구매 협상을 시작했으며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에는 소련의 조종사들이 베이징에서 맥이구와 스이칠의 시범 비행을 펼치기도 합니다. 두 기종의 장단점을 숙고한 중국 정부는 천구백구십일 년 중반에 스이칠 이십육 대를 구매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하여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이 년에 단좌형 스위칠 에스케이 이십 대와 복좌형 스위칠 유비케이 육 대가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에 인도됩니다. 스위칠에 만족한 중국 공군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 차분으로 이십이 대를 더 발주했고 러시아는 이듬해에 이들 기체를 인도합니다. 이 차분 구매와 동시에 중국은 스위칠 이백 대분의 면허 생산을 추진했고 이에 따라 러시아의 수호이사와 선양항공기사 사이에 이십오억 달러 상당의 면허 생산 계약이 체결됩니다.
이와 함께 중국이 생산한 기체에는 제이 십일 선양전투기라는 제식 명칭이 부여됩니다. 제이 십일의 초도양산기는 조립 생산 방식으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출고되었지만 제이 십일의 본격적인 양산은 이천 년에야 비로소 시작됩니다. 지속해서 거래를 해오던 러시아는 이천육 년부터 공급을 중단했습니다. 중단 이유는 중국이 계약을 어기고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하기 위해 부품들을 뜯어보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중국 측은 오히려 러시아가 인도한 부품이 불량품이라 자기네들이 도입을 중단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주장입니다. 다운그레이드를 할 때는 아예 부품을 바꿔놓고 말지 불량품을 주지는 않기 때문에 중국 측이 부품을 불법 복제하여 생산한 것이 맞습니다. 불량품을 건네준다는 것 자체가 신용을 깎고 장사하기 싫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에서 도입한 부품으로 만든 정식 면허 생산 전투기는 제이 일일에이라고 합니다. 이는 스위칠 에스케이 전투기와 동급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 문제가 생겼는데 그 중에서 특히 마하 영 점 팔오에서 일 점 이오 사이의 속도 구간에서 기체 구조의 강도 부족 문제가 지적되고 훈련 비행 중 주익의 부착 부분이 식별될 정도로 확연히 변형을 일으키는 문제가 확인되고 있으며 저공 비행 중 공중분해되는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며 조종사들은 러시아에서 생산된 스위칠과 같은 성능이 나오지 않는다 고 악평을 했습니다.
중국이 지적재산권을 어기고 수 이십칠 계열의 전투기를 역공학적으로 분석하여 습득한 기술로 만든 전투기를 제이 일일비라고 합니다. 제이 일일은 러시아제, 제이 일일비는 반은 중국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이 가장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오 세대 전투기 중국의 짭퉁 에프 삼십오로 불리는 에프씨 삼십일도 러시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중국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스텔스기 개발에 돌입하여 제이엑스엑스 계획에 따라 만든 스텔스기 전투기입니다. 제이 삼십일의 시제기 엔진은 러시아제 클리모프 알디 구십삼과 더블유에스 십삼 엔진이었으나 두 개의 엔진 출력을 합쳐도 에프 삼십오보다 약하기 때문에 놀라운 기동성을 기대하기는 어려워서 변경을 하게 됩니다. 이십일 년 최신형 구이저우 더블유에스 십구 터보팬 엔진의 쌍발 탑재가 확인되었습니다. 더블유에스 십구는 추력대 중량비 십일 최대 추력 십이 톤으로 기존의 더블유에스 십삼이 추력대 중량비 구 최대 추력 구 톤인 것에 비하면 상당히 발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 엔진도 러시아 제품을 카피한 것입니다. 러시아 미그 이십구의 클리모프 알디 삼십삼 엔진을 바탕으로 현재 개발 중입니다. 현재 중국 군기지, 항구와 비행장은 첨단 기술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개발자들 눈에는 이러한 첨단 기술들, 즉 신형 제트 전투기, 미사일, 드론, 헬리콥터, 전차, 잠수함 그리고 전함이 러시아와 미국 항공기와 무기가 익숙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군 분석가들은 중국이 다른 나라의 국방 기술을 복사하는 것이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It is almost clear that some of the technologies used in these designs were obtained through China's aggressive cyber espionage operations. The U S Naval Research Institute, U S N I, reported on the U S N I News website. Uh, U S defense officials said that a Chinese military hacker in charge of technical inspections successfully extracted confidential technical documents from numerous cases. Sensitive technical data known to have been leaked is evident in several recent Chinese weapons.
즉, 미 해군연구소는 유에스엔아이 뉴스 웹사이트를 통해 이러한 설계에 사용된 기술 중 일부가 중국의 공격적인 사이버 스파이 작전을 통해 확보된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국방부 관계자는 기술 사찰을 담당하는 중국군 해커가 수많은 사건에서 기밀 기술 문서를 빼내는 데 성공했다 고 말했다고 밝혔으며, 유출된 것으로 알려진 민감한 기술 데이터는 최근 몇몇 중국 무기들에서 명백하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관계자는 다른 나라의 설계를 복제한다는 주장을 부정합니다. 복사품이 아니다. 러시아의 수 이십칠 전투기와 거의 똑같은 전투기에 대해 중국 국영 비행기 제작사 에이브이아이씨의 부사장 더 월스트리트 저널에 말했습니다. 휴대전화는 모두 비슷하다. 하지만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똑같아 보이더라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이 같을 수 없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실제 중국 전투기를 통해 중국이 러시아를 얼마나 의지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처럼 중국은 무기 분야에서 미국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으며 특히 전투기 분야에서는 러시아의 도움이 없으면 개발 자체도 난항을 겪는 실정입니다.